어야. 엄마. 알았어, 빨리 갈게. 뿅! 오늘은 문쌤 가는 날이고요. 문쌤 마지막 수업입니다. 태풍 영향 때문인지 비가 오네요. 오늘 문쌤에는 친구들이 다 결석이라 가지고 연후만 옵니다. 확실히 전염병이 유행인 것 같아요. 아가들이 하나둘씩 아프기 시작했어요. 윤서 잘 넘어가야 될 낀데. 음. <laughs> 배불러서 기분이 좋아요. 응? 소리가 나네. 어, 머리가 이제 살아서 앞으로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눈껌 어디 갔어요? 응? <laughs> 아니, 저렇게 많은 장난감을 놔두고 왜 여기서 노시는 거예요? 알 수가 없네. 윤서야. 응? <laughs> 야. <laughs> 귀여워. 아, 너는 왜 그렇게 귀여운 거야, 윤서야? 왜 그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 오늘 윤서 이유식은 브로콜리, 파프리카, 감자 닭죽입니다. 요거는 제 점심 짜파게티. 어머, 안 보이네. 윤서 살짝 깨서 재우러 들어갔다가 같이 자버렸어. 맛이 어때요? 진짜 잘 먹네. 음, 옳지. 이제 드디어 제가 죽 이유식을 마스터했거든요. 만드는 방법을 공유할 수 있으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서 오늘 문센 수업 마지막 날이야. 안 아쉬워? 윤서 처음에 문센 했을 때는 제대로 앉지도 못했었는데. 그지? 시간이 너무 빨라. 자고 일어났더니 쌍꺼풀이 생겼어요. 음, 다 먹었다. 맛있었어요? 안바. 응가 씻으러 가요. 빠빠이. 세상에. 여기까지 걸어왔어. 기어왔어. 대박. <laughs> 아나. 아나란 소리야. 엄마란 소리야. 안녕. 윤서 안녕. 오늘 여름학기 마지막이에요. 가봅시다. 이 핀도 꽂았다고요.
로리폴리 친구들 안녕. 우리 모두 다 함께 출발하여 비행기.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우와. 갔다 와. 네. 맛있게 먹으세요.
맛있게 드세요.
됐다. 자기는 토요일에 자유시간이라서.
뭐를 자유시간이야 또.
솔직히 좋다 아이가. 안 좋나? 그럼 가지 말까?
그냥 나가 쉬어.
진짜? 나 안 간다.
조용해 좀.
인사? 진짜 맛있어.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오늘 산 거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봄 신상 제품인데 지금 가을 시즌이 나올 때잖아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하는데 가을 점퍼이고요. 내년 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도톰합니다. 이 시보리도 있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윤서가 키가 있어서 구공을 살지 백을 살지 고민하다가 백은 또 너무 클 것 같더라고요. 구공으로 샀어요. 또 가을 시즌이잖아요. 이쁜 게 너무너무 많은 거지. 하... <laughs> 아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시고. 어, 윤서 새 옷인데? 귀여워. 이거 이쪽 손도 줘볼까? 엄마한테? 괜찮아요. 보자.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알았어. 이제 씻고 낸내하러 가자. 우유 샀고요. 윤서 이유식이 다 떨어졌는데 오늘 도저히 만들 시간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큐브를 샀습니다. 요즘 새 재료 안 한 지 꽤 돼가지고 새 재료로 연근 넣어주려고 연근 큐브 샀고요. 따져보니까 이게 훨씬 훨씬 싸요. 콩류보다 약간 싸고 노동력이 덜 들어가니까 좀 더 싸게 느껴지더라고요. 잎채소, 이거는 진짜 큐브 추천해요. 잎채소는 하는 노동 대비 너무 양이 안 나와서. 당근, 표고버섯, 단호박, 양배추. 이럴 거면 시판하는 게 나으려나? 모르겠네. 베베쿡에서 다짐육이 나오길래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끝! 또 이유식 재료만 있죠? 요즘 밥을 전부 다 어머님 댁에서 먹기 때문에 음, 요새 너무 비싸져서 컬리로 갈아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엄청 엄청 귀여운 아가네. 어? 설현인 줄? <laughs> 설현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이제 여섯 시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밤잠을 총 아홉 시간 사십 분 정도밖에 못 잤단 말이에요. 낮잠을 좀 줄여야 되나? 원래 열 시간 반 정도 자던 애였는데 갑자기 확 줄었어요. 낮잠을 어제 많이 자서 그런가? 어제 낮잠을 세 시간 반 잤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낮잠을 한번 줄여봐야겠어. 오, 열심히 잘하는데. 잘하는데? 우와! 이제 잘 기죠. <laughs> 오늘은 별다른 계획은 없고 평소랑 똑같이 낮잠 자고 이유식 먹이고 어머님 댁 갈 것 같습니다. 이걸 끌 거야, 이걸 끌 거야. 윤서야 골라봐요. 뭐, 어, 달림 볼 거야. 달림 먼저 읽고 그럼 이거 읽어줄게. 이거 먼저 읽을까? 엄마 줘야지 엄마 읽어주지. 밤이 되었네. 봐요. 하늘이 깜깜해졌어요. 한 거지? 이상하다. 안녕. <laughs> 얼굴이 안 보여요. 헉, 그러세요. 윤서 달림 봐야 돼요. 윤서 이거 읽고. 어, 그거 읽어줄게. 그림을 보고 있어. 구석구석까지 윤서를 사랑해. 어머니 댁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윤서 재우고 필라테스 가려고요. 이거 커버업 되는 바람막이네. 젝시믹스에서 세일하더라고요. 시즌 오프 세일해가지고 구매해봤어요. 이거 뜯어서 필라테스 갔다 오려고요. 오, 서울 호텔 이렇게 갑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운동하고 왔습니다. 정말 힘드네요. 오늘 되게 수업에서 금쪽이었거든요. 너무 좀 출산 전보다 몸이 안 따라와줘서 조금 속상했어요. 아, 너무 늦었는데 일단 이유식이 없어가지고 오늘 만들고 자야 됩니다. 잼먹으로 이유식 만들고 있고요. 요즘에 이거 채소 티백으로 채소 우려가지고 이유식 만들고 있거든요. 훨씬 잘 먹긴 하더라고요. 야채를 사서 채소를 끓이기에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 티백을 사서 하고 있습니다. 재료 밥솥에 넣고 씻으러 갈게요. 흑미 하나, 보리밥 두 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운동 가기 전에 쌀을 이렇게 불려놨거든요. 일단 쌀은 육십, 잡곡 이십 이렇게 해서 총 팔십을 넣습니다. 그리고 큐브를 넣으면 됩니다. 소고기 큐브, 양배추 큐브 요거 만들어 놓은 거 있어가지고 이거 넣어둘게요. 당근, 브로콜리도. 이유식의 좋은 점은 따로 찌는 과정을 안, 안 거쳐도 돼서 좋아요. 그래서 생으로 갈아서 냉동해 놓으면 되더라고요. 닭, 무 다 넣었고요. 채소는 일 밀리미터. 이렇게 다 됐고요. 밥솥에 넣어주면 끝입니다.
현 보아찜 설정과.
이렇게 사십 분 돌리고 한 번 젓고 또 사십 분 한 번 더 돌리면 끝입니다. 그럼 저는 씻고 올게요.